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방송예술교육진흥원에 다니고 있는 실용음악계열 보컬 전공 강예슬입니다. 다섯 살 때 처음으로 트로트 무대를 보고 단순히 멋있다는 생각을 하다가 열일곱 살 때 본격적으로 학원에도 다니면서 점점 음악하고 싶은 마음을 키워왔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부모님이 그렇게 찬성하지 않으셔서 제가 직접 학원비를 직접 벌어가면서 학원을 다녔어요. 그 후로 열정을 알아주시고 지원도 많이 해주셨어요. 우선 아무래도 실습 위주의 수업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해볼 기회가 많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코로나라서 좀 아쉽긴 하지만 한때는 공연도 많아서 학교를 알차게 다니는 기분을 느꼈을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또 작사, 작곡도 해요. 기본적인 화성학부터 여러 가지 노래를 어떻게 하면 더 퀄리티가 있는 노래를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많이 굉장히 배우는데 수업 끝나고 나서도 혼자 작업을 할 때 많이 도움이 됐던 수업인 것 같아요. 저는 힘들고 지칠 때 주로 노래를 많이 들으면서 힘과 위로를 얻는 편인데요. 제가 남들이 모르는 노래를 들으면 엄청난 희열감을 느끼거든요. 그래서 사실 최애곡이 자주 바뀌긴 해요. 이번에 제가 정말 꽂힌 노래는 유미의 Love Affair라는 노래예요. 최근에 많이 연습하고 해서 공연에 서보려고 열심히 연구 중인 노래입니다. 저에게 음악이란 내가 가장 빛날 수 있는 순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제 모든 순간들 중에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가 가장 빛나 보이는 것 같아요. 음악에 대한 애정이 크면 클수록 슬럼프는 올지라도 무너질 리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정말 말하고 싶은 건 자신만의 신념을 강하게 갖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힘들어도 무너지진 않을 거니까 이겨내면 되니까. 나를 이겨내자 라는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